눈이 또 침침해요?
아니요, 제가 비염이 좀 있거든요.
아, 이건 또 비염.
네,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자꾸 코가 막혀요.
네. 아, 그죠. 비염이 있을 때 코가 막히고 콧물이 흐르고 뭐 재채기 나고 이런 거 많잖아요.
네.
비염에 좋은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뭐예요?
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 코막힘이 되게 많은데, 어, 콧망울 요 밑에
네.
여기 시작점 있죠?
네.
여기를 이렇게 중지로 꾹 눌러주세요.
음.
하나, 둘, 셋 뗐다가 또 하나, 둘, 셋 뗐다가 요거를 조금 한 서너 번 이렇게 반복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쭉 올라가요. 그러면은 콧망울 끝, 이 콧대 시작되는 뭐가 이렇게 볼록 나온 데가 있어요.
음.
중간쯤에 콧망울 끝 지점에서 요건 누르는 게 좀 중요한데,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 요렇게 콧, 콧날 따라서 요렇게 해갖고 딱 누르면은 안에 뼈가 하나 느껴져요. 그 뼈를 밑에서 위쪽으로 살짝 들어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요렇게 라운드를 그리면서 요렇게 하나, 둘, 셋, 후.
음, 뼈가 있어. 라운드.
하나, 둘, 셋, 후. 코 좀 뚫리죠?
어, 뻥 뚫렸어요.
예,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코, 눈썹과 눈썹 사이, 코 사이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세요. 이렇게 쭉 해주시면은 코가 여기서는 코가 뚫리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면은 코 전체적으로 뒤에까지 약간 화한, 어, 숨쉬기가 매우 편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
네. 음.
근데 이거 하기 전에 중요한 거 하나 빼먹었는데, 목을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고 하는 게 더 효과적이거든요.
네.
근데 누군가가 마사지 해줄 사람이 없어.
음. 네.
그럼 나 혼자서라도 좌로 우로 스트레칭을 앞으로 뒤로 충분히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하면은 효과가 두 배예요.
아.
음. <laughs> 이렇게, 어, 환절기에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은 빠르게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. 정말 심하신 분들은 병원 가셔갖고 한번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죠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마진가님 감사합니다.
예.